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 할 게임은 블레이드볼입니다.
뭐야, 씨, 깜짝 놀랐어. 벌써 왜 쓰는 거야?
저, 아, 좆대. 아, 튕겼어, 망할. It's carefully, yeah. I am a drama with my family. I am a drama. 이제 시작해?
아니야, 아, 시작했어요.
저 몇 kill 했는지 아십니까? 저 1399 kill.
아,
저는 근데 거의 kill만 함.
아, 방송 돌아야지.
죽었어, 명? My family, I am a drama with my family. Drama with my family. I like drama, I like me. That's my family, yeah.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 여러분들 오늘 할 게임은 아닙니다. 오늘 할 게임은 블레이드볼입니다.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좀 해주세요. 가정. 오늘은 shotgun을 써보겠습니다.
공격. 뭐야, 야, 프리즈에다가 그거까지. 이거 왜 이래? 속도가 이상해. 막 공중 주라고. 죽어! 어디? 뒤로 죽여.
에스크? 텔레키네시스 역시 사기구만. 오, 잠깐만.
1, 2, 3.
여기 텔레키네시스야?
아니, 그래, 너다.
나 아니야!
아, 너 아니야?
나 아니야.
너 아니야?
나 아직 다 채워졌어, 이제.
뭐야? 다른 사람 한 명 더 있었어. 몰랐다. 그러니까 텔레키네시스 쓰고 오해를 받지 말라고. 뭐야?
해줘.
가장 친한 친구.
이제 내려간다고.
어디야? 이제 내려간다. 아. 그럼 어떡해?
이제 내려가자.
나 4분 남았는데, 그거. 처음 공짜로 얻는 거. 너 먼저 하고 있을래? 축구.
아니? 나 이제 핸드폰 갖고 나올 건데.
아, 2분만, 2분.
근데 2분?
응.
2분 기다려줄게.
됐어? 저 사람이.
퍼킹.
우와, 저 사람 왜 이렇게 세?
와, 잘한다.
KRUB, 잠깐만. 야, 이 사람 500킬밖에 없네. 103승.